롯데도 지금 한 11승? 12승? 예, 그렇게밖에 못하고 있고 거의 최하위권이죠. 예. 제일 미스테리한 팀이에요. 솔직히 거의 모든 전문가가 모든 시즌에 5강 후보로 거의 뽑는 팀이 롯데예요. 예. 근데 5강에 가까운 팀으로 뽑는 것도 롯데고, 저도 이번에 5강에 도전할 수 있는 팀으로, 아니야, 5강에 넣었어 저는. 예, 맞아. 5강에 넣었어 저는. 예. 5위 안에 들 거다 그렇게 넣은 팀인데, 진짜 미스테리한 팀이에요. 예, 미스테리한 팀이고 전력상으로는 진짜 5위 안에 들 수 있는 팀이에요. 타격이고, 예. 진짜 선발 쪽도, 예, 외국인 투수 2명 생각하고 그 롯데 젊은 투수들 미래를 생각하면 진짜 이렇게 못 던질 수가 없는데, 불펜도. 예. 근데 지금은 김원중 선수 하나 빼고는 형편없다. 아니, 외국인 선수도 그렇게 기대에 만족스러운 그런 게 아니고, 레일리도 제가 종합평가에서 말했지만 레일리도 올해가 한국 야구 무대에서의 마지막 같고, 불펜도 지금 진짜 아니고, 선발도 김원중 하나 빼면 진짜 볼 게 없고, 와. 그러니까 팀이 이렇게 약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타격도 지금 안 좋잖아요. 예. 공인구 효과도 있지만 지금 이대호도 안 좋고 손아섭도 안 좋고, 지금 진짜 미스테리한 팀이에요. 진짜 롯데는 미스테리한 팀이에요. 인기도 많으면서 응원도 그렇게 받으면서 전력상으로는 진짜 5위권에 진짜 박빙이거나 드는 팀인데, 진짜 야구 하는 거 보면 진짜 이해할 수 없는 팀. 예. 이렇게밖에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예. 더 말할 건덕지가 없어. 진짜 이해가 진짜 안 되는 팀. 예. 롯데 팬들도 그럴 거야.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예. 그냥 이상하게 안 되니까. 예. 이해가 안 돼. 진짜 안 될 거야. 그냥 이렇게밖에 설명할 수가 없어요. 미스테리하고 이해가 안 되는 팀. 예. 끝. 예. 더 말할 게 없어.